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베드로가 성도들이 바라봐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이생의 것을 바라보고 삽니까? 아니면은 변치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삽니까? 참 이 어떤 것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 자체가 전체가 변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베드로는 지금 시련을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시련의 때에 지금 성도들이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가, 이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시련의 때 그러면은 꼭 육체적인 어떤 핍박만이 시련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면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하나의 시련이고, 내가 지금 건강치 못한 것도 내 개인적인 시련이고, 지금 시대적으로 봐도 교회가 당면한, 지금 교회적으로 보면은 교회 부흥이 힘들고 교회가 어렵고 성도들의 마음이 점점 사랑이 식어가고 이런 것도 교회적으로 봤을 때는 시련입니다. 또 모이기를 잘 안 하고 성도들이 잘 안 모이고 개인주의, 이기주의로 빠지는 이런 것들 전체를 목회적으로 봐서는 또 하나의 이런 것들이 시련입니다. 이런 시련의 때에 무엇을 성도들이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시련을 능히 이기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기지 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시련의 때는 모든 것이 없어지는 때, 있던 것도 다 흩어지는 이런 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물질을 바라봤다면은 좋을 때, 경제가 좋을 때는 물질이 막 몰려올 겁니다. 그러나 시련의 때는 사업도 안 되고 몰려오던 물질도 점점 떠나가는, 어떻게 보면은 물질이 없어지는 이런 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물질을 바라보았다면은 이때는 찬송할 수가 없어요. 원망밖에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 시련의 때 우리의 단순히 우리에게 주신 건강만 바라본다면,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본다면은 우리가 젊을 때는 건강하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병들기도 하고 나이가 들기도 하고 이럴 때는 이 건강도 어떻게 보면 없어집니다. 만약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것만 바라봤다면 이때는 찬양할 수 없는 거예요. 시련의 때 찬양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시련을 앞두고 있는, 시련이 시작된 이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이 성도들의 눈을 지금, 시야를 너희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시야를 바로 바라보게끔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이 세상에 우리의 눈을 두다 보니까 뭔가 잘 되고 뭔가 건강하고 잘 풀릴 때는 하나님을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교회들마다 찬양이 가득 차. 그러나 조금 어렵고 경제가 다운되고 아니면 몸이 안 좋고 아니면 뭐가 일이 안 풀리면은 바로 교회를 떠나버리고 그냥 세상으로 가버리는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시야를 잘못 두기 때문에 그래. 다시 말해 이것은 이 앞에 있는 이 지도자에게도 책임이 있어요. 성도들이 바라봐야 될 것을 바로 가르쳐줘야 된대. 너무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 축복 아니면은 뭡니까, 돈이라든지 성공하는 거라든지 세상 기준에다 성도들의 시야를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교회도 그래요. 교회가 많이 모이고 적게 모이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너무 성공, 어떻게 보면 많이 뭐 큰 교회 만들어야 되고 교회는 반드시 건물을 건축해야 되고 이런 쪽으로 자꾸 성도들의 이 시야를 땅의 것에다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시련의 때에 그냥 추풍 낙엽처럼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는 참 베드로의 이 신앙이, 이 시야가 참 깊어요. 보면은 시련을 눈앞에 두고 이들에게, 이 성도들에게 너희 지금 이 푯대를, 너희의 시야를, 너희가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지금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십시다. 자, 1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사실 이 시츄에이션은 찬송할 시츄에이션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그들이 시련, 극심한 핍박이 지금 눈앞에 닥쳐 있고 핍박이 시작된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찬송하리로다. 오히려 베드로는 이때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왜 찬송해야 되는가? 우리 성도들이 왜 찬송해야 되는가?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찬송해야 되는 이유를 여기서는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뭔가 하면은 우리를 거듭나게 했기 때문에 찬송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거듭나게 했기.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시는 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거듭나게 했습니까? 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가 착한 일만 해서, 우리가 잘나서 아니란 사실입니다. 우리가 거듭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게 한 이유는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은 그 많으신 긍휼대로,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긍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 얻은 줄 믿습니다.
이 긍휼은 어디로부터 출발하는 줄 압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 얻고 거듭난 것이지 우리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나갖고 내가 의로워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구원 얻었다면 그거는 나를 찬양해야지. 야, 너 잘났다. 너 고생했다. 야, 너 대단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구원 얻었다면. 그런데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그걸 선물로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토록 내가 거듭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해도 부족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영 찬양하고 이 땅의 것으로만 아니에요. 천국에 가서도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영원토록 찬양할 그분은 영원토록 우리 거듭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영원토록 찬양해도 부족한 찬양해야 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물질 잠시 있고 없고 이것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찬양해야 대한 이유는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를 거듭나게 했기 때문에. 또 한 가지가 뭔 줄 압니까? 오늘 보십시오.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찬양하고, 두 번째는 보니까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 그래요. 산 소망. 여기서 그냥 소망이 아닙니다. 산 소망이라 그랬어요. 이 산 소망이란 것은 이걸 쉽게 표현하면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산 소망. 여러분, 시골에 가면은 샘물이 있어요. 샘물. 샘물은 아무리 퍼내도 계속해서 솟아납니다. 거기를 손으로 막아도 옆으로 또 솟아나요. 이거는 솟아나는 샘물은 우리 힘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이게 바로 산소망입니다. 산소망. 우리 속에 있는 이 소망은, 여러분, 거듭난 사람은 아무리 했다고 하면 세상이 어렵고 우리의 소망을 막으려고 막으려고 아무리 해도 우리가 믿음을 저버린 것 같고 믿음을 잃어버린 것 같지만은 다시 우리 속에는 뭐가 솟아나는 줄 압니까? 다시 소망이 솟아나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수요 예배 때 뭘 봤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그들에게 산 소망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고난 가운데 가면은 또다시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부르짖게 돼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비록 430년 동안 뭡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하나님 찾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았지만은 그들이 고난의 극에 닿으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
사사기에 들어서서 그들이 또 고난 당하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게 돼 있고, 그들 이스라엘 역사를 쭉 봐요. 구약의 역사를 전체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역사가 끊어질 듯 끊어질 듯 끊어질 듯 하며 끊어지지 아니하고 고난 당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때로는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하지만은 계속해서 그들이 고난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왜 그런 줄 압니까? 그들 속에 하나님께서 산 소망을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번 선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은 끝까지 찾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하나님 저버린 것 같죠? 또 마지막 때 그 마지막 또 환란이 닥치게 되면은 요한계시록에 그 또 마지막 환란이 닥치면 어려우면 또 하나님 찾게 돼 있어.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산소망이에요. 산소망. 우리에게 그 산소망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이것은 그 누구도 빼앗아 갈 수가 없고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고 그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우리 속에 있다는 겁니다. 왜? 거듭난 백성에게는 반드시 이 산소망이 같이 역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비유 속에서도 잃어버린 둘째 아들 보십시오. 그가 하나 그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 거듭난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 가니까 다시 아버지를 기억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산소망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떤가 하면 거듭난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고 사단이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왜냐하면 산소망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나는 우리 식구들이 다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눈에 보이는 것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하와가 눈에 보이는 것 쫓아가다가 결국에는 타락하게 됐어요. 눈에 보이는 것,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 눈에 보이는 것. 여러분의 소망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 적어도 새벽 예배를 나오는 사람은, 여기에 나온 사람은 아마 남들이 보지 못하는 세계를 보는 눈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복된 거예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왜 찬양했는가? 첫째는 우리를 거듭나게 했기 때문에. 이 거듭나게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셨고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셨고, 자, 두 번째 보십시오. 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잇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또 우리가 찬양해야 될 원인이 어디 있는지, 왜 찬양해야 되는 줄 압니까? 우리에게 기업을 잇게 하는, 다시 말해 상속자라는 사실입니다. 상속자.
이것도 나에게서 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거듭난 백성에게 거저 주시는, 덤으로 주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상속자예요. 우리가 상속받을 이 기업은 뭔 줄 압니까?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가. 자, 이것은 어떤 것과 비교해서 이야기하는 줄 압니까? 이 땅의 기업, 아버지가 우리에게 물려준 이 땅의 기업은, 우리말에 그런 말 있죠. 부자 3대 못 간다고. 다 쇠하는 거야. 아버지가 많은 걸 평생을 어떻게 보면 수고해서 쓸 것 안 쓰고 아껴서 물려주지만은 결국에 그 영원한 것 아니거든요. 3대가 못 가서 결국에는 썩어지고 또한 더럽혀지고, 아버지가 쌓아놓은 아무리 좋은 명성 자식 때 그 자식 때 가면서 더럽혀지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더럽혀지고 그리고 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 쇠하는 거예요. 그러지만은 우리가 있게 될 이 기업, 하늘의 기업은 어떤가 하면 땅의 것과 비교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가 하면은 땅의 소망을 두지 말고 우리의 시야를 하늘에 두시길 주님의 이름 부탁드립니다. 요동하지 않는 하늘의 소망을 둘 때 비록 이 땅에 어렵고 환난 가운데 있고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요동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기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늘에 예비되신. 5절에 보니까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게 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보호 안에 거하는 줄 믿습니다. 말세에 나타내게, 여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말세는 마지막 때까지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이런 의미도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또 말세는 한 가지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십자가와 부활, 이때를 말세라 그러기도 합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아무튼 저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비록 시련이 아무리 많고 핍박이 많고 세상이 어떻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이 구원, 이 구원은 무엇으로 말미암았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구원 끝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그 보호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압니까? 앞으로 너희 뭡니까? 이 네로로 말미암아 기독교의 극심한 핍박과 시련이 있을 텐데 그 아무리 큰 핍박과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너희를 끝까지 보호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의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라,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호 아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감사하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보십시오. 6절에 보면 이렇게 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여러분, 이 땅의 시련은 잠깐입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잠깐이에요. 우리 인생길이 참 힘든 길이죠. 그러나 잠깐입니다. 영원한 것 아니, 우리가 맡게 될 이 뭡니까? 기업, 우리가 누리게 될 이 영화는 영원한 겁니다. 이 영화에 비해서 이 땅에서 당하는 어려움은 잠깐이에요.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당하는 이것을 허락하시는가? 허용하시는가? 아예 이 어떤 시련의 어려움까지도 아예 안 당하면 좋을 텐데, 그런데 왜 우리에게 이 땅에 살면서 성도가 당하는 어려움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왜 우리에게 이것을 허용하는가? 오늘 7절에 그 이유를 밝혀주고 있어요. 7절 보십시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는 이유는 영광과 존귀와 칭찬받게 하기 위해서. 이 말 속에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압니까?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데는 시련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시련 없이, 여러분, 시련 없이 우리에게 좋은 것만 준다고 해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것 주면은, 우리 이 땅에서 좋은 것 주면은 더 좋은 것 바라지, 우리가 연단되잖아요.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이 금을 이야기했어요. 금을 보면은 땅에서 캐는데 이 금을 정말 반짝반짝 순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것이 뭔가 하면은 연단입니다. 풀무에 넣고 끓이면 끓일수록 금이 순금이 나와. 그것처럼 우리 믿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어떻게 보면 거룩한 신부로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단의 과정을 거쳐야만 우리 믿음이 강해지는 겁니다. 우리 사람도 그래요. 우리 자녀들을 왜 교육을 합니까? 왜 교육합니까? 이 험한 세상에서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그들 교육해요. 우리가 왜 우리 육신을 운동을 합니까? 우리를 강해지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왜 군인들을 훈련을 시킵니까? 전쟁 때를 대비해서 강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 믿음도 똑같습니다. 우리 믿음도 이 땅에서 신부로 준비되기 위해서는 어떤가 하면은 이 시련을 거쳐야만. 그래서 우리 지금 믿음 좋다 그러지만 시련 거치지 않은 믿음은 제대로 된 빛이 나는 이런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봐요. 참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서 보면은 참 믿음의 정상에 이른 사람일수록 보면은 참 그 인생길을 쭉 돌아보면은 고난이 많았어요. 고난이 많고 환난이 많고 어려움이 많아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새벽기도에 나오시는 분들 인생길 돌아보면 아마 비슷할 거예요. 다 좀 모양은 좀 다르지만은 전부 이 시련을 거쳐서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이 단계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세계를 아는 거예요. 아, 이가 시련을 거치게 되면은 이가 정금같이 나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시련을 우리에게서 거두지 않고 허락하는 겁니다. 왜 초대교회에 이 많은 시련들을 허용했겠습니까? 초대교회의 그런 시련을 통해서 기독교의 신앙을 견고하고 단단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와도 이 믿음이 세계를 정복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국의 복음도 그래요. 한국의 복음 들어왔을 때 그 많은 핍박과 환난과 시련으로 연단되어졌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의 한인들이 흩어져 있지만은 정말 어떻게 하면 복음의 지금 제일 선봉장으로서 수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며 지금 이 시대에 쓰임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계를 안다면은 오히려 우리가 지금 시련당하는 것에 대해서 이 세계를 안다면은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나는 우리가 우리 식구들이 눈에 보이는 세계를 바라보지 말고 좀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인들에게 허락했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기 위해서 시련을 잠깐 허락한다 그랬어요. 나는 우리 식구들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산 소망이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고 그리고 영광과 칭찬과 존귀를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이 뜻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비록 우리가 오늘 하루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것 바라보지 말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면서 산 소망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부탁드립니다.